자, 이제 삼각함수. 이때까지 우리가 미적분을 하면서 미적분을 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laughs> 자, 이제 미적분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 삼각함수를 다루게 될 건데 이제 알고 있는 건 뭐 어떤 거 있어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 세 개는 알고 있지, 맞지? 자, 이제 뭘 다루냐면 얘의 역수. 사인분의 일, 코사인분의 일, 탄젠트분의 일. 우리가 식을 사용하면서 조금 더 복잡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 그런 것들 식을 좀 간추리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굳이 이걸 뭐라고 사용을 합니다. 사인분의 일은 사인 역수잖아, 맞지? 이걸 읽을 때는 <laughs> 코시컨트라고 읽습니다. 코사인 역수 시컨트라고 읽습니다. 탄젠트의 역수 코탄젠트라고 읽습니다. 원래는 이제 어, 시컨트가 있고 코시컨트다 그러면 앞에 시컨트에다가 코가 붙은 거잖아, 맞지? 그 예전에는 어, 시컨트에다가 앞에 코를 붙여서 이렇게 썼었어. 근데 너무 길다 보니까 아, 너네 교육, 너네 학습량을 줄여주기 위해서 어, 줄여서 씁니다. 음, 아주 친절하지? <laughs> 세크 코트 아니야? 이상한 게 있지 마. 아직까지 학생들 중에서 신코스 이렇게 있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내가 요즘에 <laughs> 허걱하긴 한데 일단 정의 자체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직각삼각형이 있다. 만약에 뭐 여기를 x각이라고 할까? 그리고 음, A, B, C 뭐 이렇게 둡시다. 그러면 sin x다 그러면 c분의 b가 되는데 그러면 역수잖아. 그러면 코시컨트 x다 그러면 b분의 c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코사인 x면 c분의 a가 되는데 어, 시컨트 x다 그러면 a분의 c 이렇게 될 거고 코탄젠 아니 탄젠트가 a분의 b면 코탄젠트는 b분의 a 이렇게 됩니다. 그냥 역수 관계에 있더라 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역수를 하게 되면 부호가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안
그렇지? 너네가 잘 안 들렸어. 그런데 애들이 아주 큰 소리로 둘 다 얘기했어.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었지? 부호. 그러면 사인 역수니까 얘 역수인 코시컨트 같이 일 사분면에서 이제 플러스가 될 거고, 코탄젠트 플러스가 될 거고, 시컨트 플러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사분면도 같이 기억을 하자. 요거만 알면 앞부분 푸는 데는 큰 뭐 어려움이 없습니다. 구십구 쪽을 보도록 합니다. 지금 서점 갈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뭔가 생각이 꽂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응? 자, 마이너스 오, 십이. 어, 마이너스 십이네? 으. 이렇게 되어 있다는 소리겠지. B가. 세타라고 할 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된 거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서 세타 코사인 하고 사인부터 하자. 사인 세타는
십삼 분의
음,
십오.
까지 어, 어, 두 분, 두 부분밖에 안 틀렸어.
음,
자, 코사인 <laughs> 세타는
마이, 마이너스 십삼 분의
어, 탄젠트 세타는
오 분의 십이.
음, 이제 뭐만 해주면 돼? 역수만 해주면 되잖아. 그러면 코시컨트 세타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삼이 될 거고, 시컨트 세타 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십삼이 될 거고, 코탄젠트 세타 하면 십이분의 오가 됩니다. 맨 처음에 익숙치 않아. 그래서 이걸 바로 구하기보다는 이걸 구해서 역수로 생각하는 게 훨씬 편하고 실수가 적습니다. 요것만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세타가 이 사분면 각이야. 루트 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있다는 소리겠지? 그러면 얘 역수 뭐의 역수였다? 어, 그럼 사인 세타는 뭐다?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된 건가? 그러면 아이고야, 원래 이렇게 됐던 거지. 루트 이분의 일로 보는 게 편하긴 할 것 같다. 이런 의미지. 그러면 코사인 똑같나? 크기는 부호가 이, 사분면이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거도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그럼 요거 역수. 어, 뭐야? 이거는 구해져 있고 얘 역수 시컨트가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코탄젠트가 음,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음, 음.
이게 더 사인 같아. 응.
응,
어, 너무 컸어요.
인정.
그래서 애들이 그거 제일 많이 헷갈려. 어떤 거는 이제 코가 붙었는데 반대로 뒤집어져 있잖아. 왠지 코사인의 역수면 코 머시기일 것 같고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애들이. 근데 역수니까 우린 기억할 때 역수니까 뒤집어진 거야. 서로 반대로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자. 용을 왜 굳이 이렇게 정해가지고. 자, 그러면 요거 곱해서 영보다 크대. 그리고 코사인 세타와 코탄젠트 세타가 영보다 작아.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여기는 코시컨트, 코탄젠트. <laughs> 혼자 이상한 짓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 아, 자, 얘랑 얘가 곱해서 영보다 크다는 거는 부호가 같다는 거지, 맞지? 어디? 요거 둘 다 어, 부호가 다른 경우니까 이렇게 되겠나? 일, 삼, 사분면이야. 그러면 얘가 곱해서 영보다 작다는 건 부호가 다른 거지. 코사인만 양수거나 코탄젠트만 양수인 거. 코사인만 양수거나 코탄젠트만 양수인 부분. 그러면 삼, 사, 사분면. 그래서 둘 다 만족하는 거는 제삼, 사분면입니다. 휴. 관계로 넘어가 볼까? 요거 자, 되게 자주 쓰는 공식이다.
성립하는지만 확인해 봅시다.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다. 일 플러스 탄젠트는 원래 뭐였지? 코사인 분의 사인인가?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 될 거고, 얘는 그럼 뭐에, 뭐 어떤 거였다? 코사인 분의 일이었지? 그러면 코사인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나? 양변에 코제곱만 곱해주면 끝났네? 어, 성립하네요.
음,
너무나 당연하게 성립합니다. 그 다음 얘도 볼까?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이다. 역시 일 플러스 코탄젠트는
탄소,
탄젠트 분의 일이니까 코사인 분의 사인 이렇게 되겠나? 코사인 분의 사인인데 제곱이라서 이렇게 됩니다. 얘는 뭐라고?
사인,
잠깐만, 내가 이거 잘못 적었는데? 어, 사인, 아, 역수라고 했지? 어, 역수라고 해놓고 왜 이렇게 적었지? 어, 코사인 제곱 얘기가 어, 나 주춤했어. 어, 뭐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양변에 또 역시 사인 제곱 곱해주면 똑같지? 이렇게 너무나 당연히 성립한다. 자, 근데 이거 있고 우리가 요거 있고 어디서 많이 쓸 것 같다는 거지. 공식 자체를. 근데 이걸 일일이 생각하기가, 요거는 우리는 좀 많이 써서 알고 있는데 얘들이 좀 쉽지는 않아. 그래서 너네는 그 혹시 고스톱 쳐본 적 있나? 고스톱이 뭔지는 알지? 어, <laughs> 기억할 때 고스톱으로 어, 기억을 하면 조금 <laughs> 요만큼 각자의 방법으로 기억하면 돼. 자, 코사인 역수가 뭐였다?
시컨, 아,
<laughs> 우리 반대였지, 맞지? 사인의 역수가
코시컨트,
탄젠트 역수가
코사인,
가운데 일. 아이고, 이거 고스톱 순서를 이렇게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역수, 역수, 역수 만들어 놓으면 돼. 우리 이거 공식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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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입니다. 반드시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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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요거까지는 하고 그 다음 볼까? 일단은 음.
뭐지? 시컨트. 어, 앞에 날아다니던 게 모기였나? 뭐가 물린 것 같지? 아니야, 졸, 전혀 졸리지 않아. <laughs> 전혀. 띵.
나 별로 안 탔어.
맞네. 나도 별로 나 뿌듯해.
별로 가는 날 별로 안 왔어.
나 뭐야, 다닌 적도 없는데. 아, 나 왜 이래.
나 이제 좀만 더 타면 진짜 이 진짜 나 심각해. 작년엔 별로 안 탄 것 같아.
<laughs> 자, 우리가 <laughs> 이런 문제도 한번 봅시다. 얘는 지금 있는 그대로가 합차로 보이지? 바로 합차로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역수는 뭐 시컨트나 코시컨트나 코탄젠트 좀 귀찮기 때문에 미리 고쳐서 풀어도 상관이 없고, 근데 요거는 바로 뭔가 보이니까 요거 바로 통분하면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분의 요거 요렇게 곱하면 얘가 뭐였지?
일,
자, 이거 적어놓고 볼까? 바로 보이나? 얘가 뭐였다?
음,
아,
마이너스, 어, 좀, 어, 위에서. <laughs> 자, 코사인 분의 사인 이렇게 보면 되겠나, 요거 자체가. 근데 여기도 이렇게 곱할 거잖아. 그럼 코사인 세타에다가 얘는 코사인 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분의 사인 이렇게 되겠나? 그럼 얘가 약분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사인 플러스 일 플러스 사인이니까 분자가 이가 남겠지. 분모를 한번 볼까?
일,
요거 넘긴 거지? 이렇게 되네요. 자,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따라서 조금 어, 방향은 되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이쪽 부분이 약간 염려스러운 부분이 있어. 너네가 계산을 충분히 해서 간단히 나타냈단 말이야. 근데 이 식을 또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많이 는 거야.
그러면 너네가 계산을 해서 나, 나온 결과가 보기에 없을 수도 있어. 문제 풀다가 보면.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그럼 이걸 다르게도 변환시켜서 정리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 나는 학교 다닐 때 여기 좀 짜증났어. 난 실컷 풀어서 난 이게 더 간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주관식 시험이 한번 있었거든. 어, 선생님은 다른 게 더 간단한 거래. 난 이걸 이해할 수가 없었어. <laughs> 근데 그런 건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자, 이 사분면에 있고 통분하면 일 마이너스 사제곱분의 이 이렇게 되나? 그게 이분의 오가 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되나? 와, 다 곱하는 게 맞나? 코탄젠트 구하는 거네. 그럼 사인은 이 사분면이니까
음.
이렇게 되나? 자, 그 다음에 코탄젠트는 그러면 먼저 이거부터 구할까? 세타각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 루트 오고 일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지. 그러면 탄젠트는 이것분의 이건데 코탄젠트면 이것분의 이거지. 일분의 이니까 코탄젠트는 이가 되는데 마지막에 요거 따져주면 되겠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거 구할 때도 여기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사실 지금은 중요하지 않지. 결과적으로 구하는 거에 부호만 결정해주면 되니까. 자, 여기까지가 큰 고비를 넘, 넘, 앞두고 있는 상황.